오. 오, 뭐야, 뭐야! 이 씹새가! 빠게? 빠게? 아, 저 새끼 진짜 잠깐만. 저 새끼 방금 날 비웃었어. 부비트랩 설치해놓고 빠게? 이 새끼가. 아, 불알.
Hello, motherfucker.
어, 아! 아, 나 저 불알 너무 싫어. 아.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아, 불알! 아! 저번에 섀도우 킵 깼고, 이제 빛의 저편 이거 깰 차례죠. 인류 고대의 적이 돌아왔습니다. 검은 함대.
난 어둠 속에서 태어난 끔찍한 것들을 봤어.
와우.
매 순간 그 미래가 다가와.
에리스몬.
여기서 시작된 건 내 미래가 아니야. 너의 미래지. 이제 빛을 넘어설 때가 됐어. 그 모든 것의 출발점이 단편이야.
뭔가 혼자 떠돌고 있죠? 야, 팔 4개니까 편하다. <laughs> 맞아야 말을 듣는 거는.
동지들이여, 우리 모두 엄청난 위험에 직면했다. 지구, 거대한 기계, 엘릭스니, 그리고 인간.
어, 뒤에!
어둠은 우리 사이를 거닌다. 우리 모두 엄청난 위험에 직면했다. 내 종족은 살아남아야 한다. 부디 도와다오. 시간이 없다. 뭐지? 어디냐? 이런... 이미 왔구나.
바릭스,
제발, 누구 없나?
얘 착한 애 같은데? 뭔가 간절해 보여서 도와주고 싶은데.
조난 신호를 수신했어요. 누군가 위험에 처했어요.
동지들이여, 우리 모두 엄청난 위험에 직면했다.
이건 바릭스예요. 어둠이 가까이에 있어요.
세게는 더럽게 세고. 아우!
느껴지는데 어딘가 다른.
어, 야, 버려! 배를 버려라! 어, 안 돼! 바릭스! 착한 놈인 것 같은데.
에라미스, 옛 친구여. 이 힘은 혼돈을 초래한다. 그게 널 바꾸고 있어. 이건
네 기계 신에게나 빌붙어라. 이런 힘이 있으면 운명은 우리가 만들 수 있다.
다음에 내 팔!
언제나 허세만 부리는군.
예, 파리, 예, 파리.
바릭스 쪽이었다.
멀티플레이. 오, 살았다!
쏘지 마라.
잠깐만요. 몰락자 통신에서 무슨 소리가 들려요.
예, 파티 플레이. 저거?
시간이 없다. 그들이 온다. 바릭스는 한 번 더 지켜주길 요청한다.
에라미스가 쓰던 그 얼음이 시공이죠. 예, 근데 그게 어둠의 힘의 일종인가 보네요. 그러면. 궁극기 뿜. 이거 처형이 쥐였지? 왜 죽어? 뭔데? 왜?
시공을 사용한 모양이요.
결국 시공의 힘을 썼구나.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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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화끈한데? <laughs> 저거 뭐지? 와.
우리는 불렀다. 너는 답했다. 너무 오래 기다리게 했구나. 이리 와라. 구원이 기다린다.
구원이 기다린다? 오. 보통 저런 말 하면 사기꾼인데? 아, 근데 우리는 왜 시공의 힘을 써도 되고 쟤들은 왜 시공의 힘을 쓰면 안 되지? 존나 내로남불이네 이거? 쟤들도 독립하겠다고 시공의 힘 쓰겠다는데 왜 막지? 어둠의 힘이라서? 내가 악당인 것 같은 느낌이야. 쟤네들 지금 독립하겠다고 막 노예로 살다가 이 힘으로 우리는 자유를 쟁취할 것이다 하고 있는데 조까 하면서 이제 우리만 쓸 거야 하면서 때려 패고 있는 거잖아. 약간 사다리 걷어차기 깡패된 느낌인데 나? 아, <laughs> 감옥 갔다고? 아, 좀 복잡하네요 그러면. 그걸로 여행자를 공격하는 게 목적이라면은 막는 게 맞지. 그러면 이해가 된다. 여행자를 공격하려고 하는 것만 내가 좀 알았으면 좋겠는데 아직 그런 말이 없어가지고.
맨 냄새가 너에게서도 나는군.
<laughs>
설마 그렇게 전염력이 높은 것인가? 아니면 에라미스를 같은 힘으로 상대하려는 거냐?
오염된 힘의 냄새가 나한테도 난대. 아이, 가만히 좀 있어봐 임마. 뿜. Oh yeah. 한 마리 더 있네? 뿜. 누군지 모르겠지만 일어나시게. 아, 맞다 맞다. 뺑소니! 진짜, 아, 피하지마! 에이씨. 잘 피하네? 빵! 아, 뺑소니 남자의 로망인데 실망이야. 아, 몇 마리 잡아야 되는지 좀 알려주면 안 될까? <gasps> 나 뭐야, 나 왜? 야, 잠깐만, 나 왜 이래? 로켓 런처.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야, 이거 반칙이지. 하하, 궁극기다. 오, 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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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왜 안 죽냐? 안 맞았다고요? 아니, 내 궁극기가. 하나 생겨요? 하나? 하나! 아, 잠깐만, 잠깐만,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와와, 아, 저거! 아, 저거 알았는데. 아, 저 불알같이 생긴 거 저거, 아. 자꾸 저거 해죽네, 짜증나게. 아이고, 아이고, 배를 버려라! <laughs> 씨발. <laughs> 배를 버린 선장은 어차피 죽는 거군요. 오. 오, 뭐야, 뭐야! 이 씹새가! 빠개? 빠개? 아, 저 새끼, <laughs> 잠깐만. 저 새끼 방금 날 비웃었어. 부비트랩 설치해놓고 빠개? 이 새끼가. 아, 불알.
Hello, motherfucker.
어, 아! 아, 나 저 불알 너무 싫어. 아.
에 대한 집착에 시달리고 있긴 하지만 너희들처럼 전생의 잔재 속에서 배회할 필요는
<laughs> 왔다. 오, 너냐?
다른 자들은 여기까지 오지도 못했는데.
야, 문 열어. 문 열어. 일로와.
에라미스는 오류를 허용하지 않아.
오.
나는 실패하지 않아.
하지만 나에겐 썩은물 두 명이 있지. <laughs>
받은 힘이 이게 다냐.
썩은물 두 명과 함께라면은 기믹. 기믹이라 할 것도 아니지 이건. 이건가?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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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브락시스와 파일렉스가 죽었다. 복수해야 한다. 에라미스, 잠깐 신중해져야 해요. 이 힘은 우리가 예상했던 것이 아니에요.
생각했지.
저도 물론 초조해요. 하지만 신중함 또한 지혜죠. 에?
어?
신중함이라고? 신중함이 남긴 것을 봐라. 적이 우리 약점을 공략하고 있다. 이젠 행동할 때다. 내가 이 수호자들이 갈망하는 파괴를 보여주겠다.
<laughs> 우당탕탕 몰락자 컴퍼니.
<laughs> 우당탕탕. 망했죠 지금? 아, 맞다 맞다. 드디어 찾았다. 아! 길 안내가 너무 불편해. 어? 어? 겨우 올라왔는데! 아, 저거 무한리젠이야? 귀찮네. 어, 뭐야? 오, 야. 썩은 물들은 순간이동도 하네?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얼, 안돼 안돼 안돼. 어? 아, 불알! 아! 아, 나 저 불알 너무 싫어 진짜.
수호자가 쓰러졌어요.
얼라래? 내가 최후의 수호자? 어, 안돼 안돼. 지랄하지 마. 일어나라 썩은 물이여! <laughs> 일어나라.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우리 세계는 죽었다, 바렉스. 우린 아무런 힘도 없어 그걸 막지 못했다. 나는 그걸 잊어보려고 갖은 노력을 했다.
아, 따끔해.
계속 나아가려고. 하지만 부상당하고 죽어가는 자들의 비명이 머릿속에 울려 퍼지는 걸 막을 수가 없었어. 그때 어둠이 나타났다. 그래서 나는 받아들였다. 마침내 바렉스, 마침내 내가 뭔가 할 수 있게 되었다.
야, 이러면은 어쩔 수 없지.
그러니 마음대로 해라. 괴물이라 불러도 좋아. 하지만 모든 것이 우리 동족의 미래를 위한 것이니 의심하지 마라.
에라미스 착한 놈 같은데? 이렇게 보니까? 너도 사정이 있었구나. 우와!
차원문이 열렸어요.
초월의 정신 벨몬? 와, 뭐야? 특대 사이즈네? 아이고! 오예! 내 상자. 내 상자!
우리 세계는 평화 속에서 번영했다.
아니! 아니, 내 상자!
너희 황금기와 다르지 않았지. 우리는 거대한 기계를 숭배했다.
여행자인데 저거?
하지만 운명이 관여했다. 그리고 파괴의 소용돌이가 밀려들었다.
누가 또 쳐들어왔나?
그 혼돈 속에서 거대한 기계는 달아났다. 우리를 모두 버렸다.
아,
에라미스는 다른 이들처럼 분노에 삼켜졌다.
여행자가 떠났구나.
상실의 여파에서 에라미스는 생명을 재건했다. 새 가족을 찾았다. 분노로 버려진 가족이었다.
에라미스는 우릴 버린 것을 파괴할 생각뿐이었다. 에라미스가 성공한다면 거대한 기계와 그걸 따르는 모든 것이 최후를 맞을 것이다.
근데 에라미스 입장에서는 이해가 되는데?
어둠 속에서 진실은 오직 하나, 죽음뿐이다.
에라미스도 나름대로 사연이 있었는데? 오호라. 난 지금 여행자 편이고 에라미스는 여행자한테 배신당했고 뭐 싸울 수밖에 없긴 하겠네. 오.
바릭스는 새로운 시작을 위해 유로파에 왔다. 옳은 길을 가기 위해. 이건 나약한 게 아니라 강한 거다.
바릭스 끊겼는데?
무슨 소리냐, 바릭스. 넌 그저 여기 숨은 것뿐이다. 겁쟁이처럼.
아니, 너야말로 벡스를 끌어들임으로써 많은 렐릭들이를 위험에 빠뜨렸다. 이미 사라진 목숨도 많다. 에라미스, 겁쟁이는 바로 너다.
닥쳐라. 더는 상대하고 싶지 않구나, 바릭스.
파크식스.
내 기분을 네 두개골이 조각나는 꼴을 봐야겠다.
아이고! 서로서로 끊겼죠 지금.
에라미스.
찾았다.
어서 와라. 이제 최후를 맞을 때가 돼.
면역?
너는 힘을 이해조차 할 수 없어.
오. 헤드샷 데미지 잘 들어간다.
그 거대한 기계와 네가 소중히 여기는 모든 사람을 다 파멸시켜주마.
뭐야? 뭐야?
내 사슬이 보인다. 그 모든 힘을 거짓 신을 섬기는 데 낭비하다니.
어?
내가 널 벗어나게 해주마.
고스트!
이건 전 안 돼요. 미안해요.
어? 코스트! <laughs>
내가 한 일을 보아라.
망했네?
이제 빛은 없다. 어둠도 없어.
내면을 봐. 네 힘에 집중해.
뭐 야인시대야?
아, 재미있구나.
두하나! 두하나! 오! 얼리고 빵! 얼리고 빵!
어떻게 하든 다 소용없다.
얼리고.
내가 널 찢어 발길 것이다.
근데 보스가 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힘들어 보이는데?
이렇게 끝나진 않아. 그럴 수 없어. 뭐지?
어? 과부하?
안 돼!
왜? 저 시공의 힘을 무리해서 쓰면은 내가 죽나? 오호라. 야. 와. 야. 야, 잘 만들었다. 아, 목격자가 손절? 아, 이해되네요.
내 얘기를 했었지.
우와.
내 원래 시간대에선 에라미스가 살아남았고.
시간 차원문? 설시, 아, 이게 PVP 1tier예요? 타임 슬립. 다시 되감기가 10번. 아, 다른 시간대에 임무기에서 총알이 <laughs> 발생한다고? 게이트 열어가지고 거기서 총알이 나온다는 건가? 우와.